안녕하세요. 텃밭주인 가수 유란입니다. 느타리버섯을 그때 만들고 나서 느타리버섯 종균을 여기 그늘진 숲속에다가 종균만 빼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. 습한, 요즘에 이제 비도 좀 자주 왔잖아요. 그래서 이럴 때 비가 자주 오고 그럴 때 버섯이 잘 퍼집니다. 종균이 잘 퍼져서 버섯이 이렇게 비가 오는 이럴 때는 잘 자라요. 그 옆에 여기 10m 앞에 숲속에다 제가 놔뒀거든요. 한번 보겠습니다. 같이. 근데 이렇게 버섯 종균을 이렇게 두시면, 이런 그늘 밑에다가 두시면 종균을 습하기 때문에 햇볕이 한 15%밖에 안 들어요. 한 15%면 되거든요. 한 20% 정도에서. 이런 숲속에 보관하시면 오래 드실 수 있고, 이거를 종균을 작업하실 때, 칡 느타리를 하실 때 칡에다가 종균을 좀 많이 넣으세요. 많이 넣으면 많을수록 좀 오래 먹습니다. 이 종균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. 종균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거 제가 이번에 농사 이거 해가지고 제 지인분들 드렸는데 너무 맛있다고, 와 대박이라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. 좀 더 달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주변에 가까운 분들하고 좀 나눠 먹었는데, 한번 여러분들도 느타리 버섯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맛있어요. 칡에서 나오는 이 느타리 버섯이 이게 그 영양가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 이게 영양가가 굉장히 높대요. 이 버섯은 항암작용에도 좋잖아요. 뭐 느타리, 뭐 그 다음에 표고버섯, 송이버섯, 뭐 능이버섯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느타리 버섯을 사 먹는 건 영양가가 글쎄요 별로 없는 것 같은데, 이 칡 느타리 버섯은 영양가가 높다고 합니다. 집에서 이렇게 해 드시면 오래 이렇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올해 가을까지 드실 수 있습니다. 이거 옆에 것도 이렇게 나왔어요. 이런 식으로. 요건 한번 따먹었거든요. 제가 얼마 전에. 나왔죠. 이렇게 금방금방 나와요. 이거 우유 상자에서 이걸 뺄 때 땅에다 치면서 잘라진 건데, 요런 조각에서도 이렇게 버섯이 잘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. 우와. 오늘 이거 제가 아는 분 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조만간에 이따가 아는 분하고 미팅 있는데 이거 드리려고, 한 덩어리 갖다 드리려고요. 저는 이게 지인들한테 저는 이렇게 해서 선물합니다. 제가 대박이죠. <laughs> 일주일 만에 무한리필입니다. 무한리필. 네, 느타리 버섯은요. 칡느타리 버섯 만드는 방법은 제 영상에 제가 방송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. 그거 한번 보시면 쉽게 쉽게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. 건강원에 가셔갖고요, 칡 찌꺼기 건지라 그래요. 칡 찌꺼기 좀 달라 그러면은 아저씨가 전화 주시더라고요. 그냥 가져가라고. 그러니까 그냥 칡 찌꺼기하고 느타리 버섯 종균을 사가지고 인터넷에서 사가지고 종균 가루를 막 만들어 가지고요. 종균을 산 거를 가루를 만들어서 막 섞어주는 겁니다. 섞어가지고 물 뿌려서 그늘에서 보관하는 건데, 자세한 내용은 제가 유튜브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아, 예.
이 전원에서 이렇게 직접 길러서 먹고 이 즐거움, 요런 보람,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불면증 약을 끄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느타리버섯 수확 결과를 또 두 번째 보러 왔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